엔비디아의 젠슨황 최고 경영자가 전체 회의에서 일부 관리자들이 직원들에게 AI 사용을 줄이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보고에 강한 불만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황 씨이오는 에이아이로 자동화할 수 있는 모든 작업은 반드시 에이아이로 자동화해야 한다며 AI 활용을 줄이라는 시도에 대해 정신 나간 것 아니냐고 질책했습니다. 이십오 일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확보한 유출 녹음본에 따르면 황 씨이오는 내가 들은 바로는 엔비디아 내부에서 직원들에게 AI 사용을 줄이라고 지시한 관리자가 있다라고 한다며 제정신이냐라고 말했습니다. 황 씨이오는 에이아이가 잘 작동하지 않는 작업이라도 될 때까지 쓰라고 강조하며 직원들이 AI 도구를 직접 개선하는 데 참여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. 엔비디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이미 AI 코딩 어시스턴트 커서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. 황 씨이오의 강경 발언은 에이아이를 업무의 기본 도구로 삼으려는 빅테크의 전반적 방향과 일치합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는 직원 성과평가에서 AI 사용 비중을 반영할 계획이고요. 또 구글 엔지니어들에게 코딩 과정에서 AI 활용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. 아마존도 직원 요청에 따라 AI 코딩 도구 커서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황 씨이오의 녹음본에서 엔비디아는 지난 분기에만 수천 명을 채용했다며 주차장이 부족할 정도였다라고 농담을 섞어 말했습니다. 이어 솔직히 말하면 아직 만 명 정도 더 부족하다라고 언급하며 채용 속도는 새 인력을 조직에 통합하고 조화시키는 속도와 맞춰야 한다고 단서를 달았습니다.